클래식 모터스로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현대 터비콘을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 현대차가 이번 모델을 통해 보여준 변화는 단순한 디자인 이상의 혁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터비콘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강인한 SUV의 인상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parametric LED 라이트가 적용되어 한층 더 세련되고 역동적인 느낌을 주며, 낮은 그릴과 넓은 범퍼는 차량의 전반적인 볼륨감을 강조합니다. 측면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라인과 근육질 휠 아치로 SUV의 강력함을 표현했고, 후면부에서는 얇고 길게 이어진 테일 램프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반적으로 터비콘의 디자인은 현대차가 미래형 SUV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번 터비콘은 진짜 프리미엄을 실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시보드에는 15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고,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가 하나의 곡선으로 연결되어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정보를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센터 콘솔은 floating 형태로 디자인되어 수납 공간을 넓혔고, 무선 충전, USB-C 포트, 터치식 공조 조절 패널까지 모든 것이 최신 트렌드를 따르고 있습니다. 시트는 통풍 및 마사지 기능이 지원되며 뒷좌석 역시 legroom이 넉넉해 장거리 주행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전반적인 인테리어 마감과 소재도 럭셔리 브랜드에 견줄 만한 수준입니다. 성능 부분도 놓칠 수 없죠. 터비콘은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기본형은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최고 출력 290마력, 최대 토크 43kgm를 발휘하며 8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함께 부드럽고 민첩한 주행을 선사합니다. 상위 trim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모델도 선택할 수 있으며 전기 모드 주행거리만 약 80km로 일상적인 출퇴근에는 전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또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적응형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도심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격대는 경쟁 SUV 모델들과 비교해도 꽤 합리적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기본 trim은 약 4,200만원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5,800만원대까지 올라갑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보조금을 적용하면 5천만 원 초반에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정도의 디자인, 성능, 첨단 기능을 고려하면 가성비 측면에서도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터비콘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 실용성이 모두 조화된 현대차의 미래 전략을 담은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차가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